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돈 많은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대부분의 여자들은 어떤 남자 스타일을 좋아할까요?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남자 얼굴은 무엇일까요? 여자분들 누가 내 취향인지 한번 골라보세요. 여기 4명의 남자 중 누구에게 제일 끌리시나요? 이번에 소개할 실험은 바로 여자가 가장 좋아하는 남자 얼굴이랍니다. 아베이로 대학의 연구진은 최고의 매력남의 얼굴을 찾기 위해 재미난 실험을 했습니다. 여자 61명을 모집해 본격 취향 검사를 했죠. 연구진은 참가자에게 컴퓨터로 남자의 얼굴을 보여줬는데요. 이때 참가자가 제일 마음에 드는 모습으로 남자의 얼굴 형태와 색깔을 바꾸도록 했습니다. 각 참가자마다 총 24명의 남자 얼굴들을 바꿨고, 연구진은 데이터를 모두 모아 최고 매력남의 얼굴을 알아냈습니다. 지금 그 얼굴을 공개할게요. 그 주인공은 바로 A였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고른 얼굴인가요? 이 얼굴의 특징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까무잡잡한 남자. 여자들은 얼굴이 하얗고 뽀얀 남자보다는 좀 어둡고 까무잡잡한 남자 얼굴에 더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게 훨씬 남자다워 보이기 때문이죠. 또 어두운 피부색은 건강하다는 인상을 줄 수 있어요. 남자답고 건강한 얼굴, 누구나 끌릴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 예쁘장한 남자. 그런데 놀랍게도 무조건 상남자 얼굴을 좋아한 건 아니었습니다. 마냥 남자다운 생김새보다는 살짝 여성스러운 얼굴이 더 인기가 많았거든요. 오히려 너무 선이 굵고 부리부리한 이목구비는 관심을 끌지 못했어요. 어쩐지 여자들에게 원빈 대 장동건을 물어보면 대부분 원빈을 꼽더라고요. 그러니까 종합하면 가장 많은 여자들의 취향은 까무잡잡한 꽃미남이었네요. 물론 모든 여자들의 다양한 취향을 존중합니다. 그럼 돈 많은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은 뭘까요? 좀 전에 예쁘장한 남자 얼굴이 가장 인기가 많다는 연구 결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기에 반발하는 의견이 많았답니다. 특히 전 남자다운 얼굴이 좋은데요 라고 말하는 여자들이 많았어요. 그럼 돈 많은 여자는 어떤 남자에게 끌릴까요? 남자다운 얼굴이 훨씬 잘 먹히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영국 스털링 대학의 연구진은 먼저 한 남자의 얼굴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얼굴을 더 여성스럽게, 왼쪽이에요. 더 남자답게, 오른쪽이죠. 이렇게 변형시켰어요. 연구진은 여자 100명을 모집해 특정 상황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여자들이 어떤 상황에서 남자다운 얼굴에 더 끌리는지 알아봤습니다. 자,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첫 번째, 피 튀기는 경쟁 상황일 때. 여자들에게 복싱, 레슬링, 유도처럼 살벌한 경기 사진을 보여줬을 땐 남자다운 얼굴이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피 튀기는 경쟁 상황일수록 힘세고 강한 남자 이미지가 중요해지는 법이거든요. 남자다운 얼굴이 바로 그런 인상을 주고요. 두 번째, 위협 상황일 때. 여자들은 총, 칼 등 위협적인 사진을 봤을 때 남자다운 얼굴이 훨씬 매력적이라고 느꼈습니다. 신체 위협을 느꼈을 때 자신을 지켜줄 강한 남자를 더 선호하게 된 거예요. 세 번째, 여자가 돈이 많은 상황일 때. 1번, 2번 내용이 너무 뻔한 내용 같다고요? 3번은 좀 다릅니다. 여자들이 명품 시계나 고급차 사진을 봤을 때도 남자다운 얼굴이 더 높은 점수를 받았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 연구진은 이렇게 추측했습니다. 예쁘장한 얼굴은 남자다운 얼굴에 비해 자상하고 성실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하지만 여자가 돈이 많은데 성실하게 돈을 벌어오거나 가정에 헌신적인 남자를 굳이 만날 필요가 있을까요? 혼자서도 충분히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걸요. 성실성이나 자상함이 남자친구의 필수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남자다운 얼굴에 더 쉽게 매력을 느끼는 겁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얼굴만 보고 고른다고나 할까요? 물론 이 연구 결과도 모든 여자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연구진은 이성에게 호감을 주는 외모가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 이성에게 대시할 때는 내 외모가 어떤 상황에서 더 잘 통할지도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유독 상남자 스타일을 좋아하는 여자의 특징은 뭘까요? 늦은 밤 여자 혼자 집에 가는 길이 참 무서운 세상. 그런데 그거 아세요? 범죄 위험에 유독 민감한 여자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영국 레체스터 대학에서 실시한 실험을 통해 확인해 볼게요. 우선 연구진은 여자 158명을 모집해 그들에게 세 종류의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먼저 건물 사이의 좁은 통로 사진, 어두컴컴한 뒷골목 사진, 그리고 한 남자의 실루엣이 보이는 사진이었죠. 참가자들은 사진 속 장르가 얼마나 무섭게 느껴지는지 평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스타일의 남자를 좋아하는지도 대답했죠. 실험 결과 사진 속 장소들을 유난히 무서워한 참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느낀 공포감이 컸을 뿐만 아니라 특정 장소를 가리지 않고 세 장소 모두에서 두루 공포를 느꼈어요. 이들의 공통점은 딱 하나, 바로 힘세고 강한 상남자 스타일을 이상형으로 꼽았다는 겁니다. 공포를 많이 느끼면 느낄수록 무서울수록 강한 남자를 훨씬 더 선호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신체적인 위협을 강하게 느낄수록 누군가에게 보호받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지고 그게 연인을 고를 때도 중요하게 작용하거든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지켜줄 남자가 선택의 중요한 기준이 되는 거예요. 큰 키와 넓은 어깨를 가진 힘도 세고 든든해 보이는 남자 말이죠. 게다가 실험 참가자 중에서도 배란기인 여자들이 강한 남자를 특히 더 선호했다고 합니다. 잠재적인 위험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야 한다는 본능이 어느 때보다 강해졌기 때문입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연구진의 설명에 따르면 공포에 많이 떠는 여자는 이전에 범죄 피해를 겪은 적이 있거나 어렸을 때 신체적 위협을 당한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특히 어린 시절의 경험은 현재 나의 심리 상태는 물론 연인관계에 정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이런 어린 시절의 경험은 성장 후 연애 유형에도 영향을 미치게 돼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애착 유형이라고 하는데요. 애착 유형은 수십 년간의 연구를 통해 증명된 가장 과학적인 연애 심리 유형입니다. 커플의 애착 유형만 알아도 두 사람의 연애 유형에서 비롯된 근본적인 원인과 해결책에 대해 훨씬 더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애착 유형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각 유형의 사람끼리 만났을 때 조심해야 할 점을 알고 싶은 분들은 지난 영상 연애 유형 3가지를 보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돈 많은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